뭐만 하면 왜 이렇게 째려보셔요? 그리고 왜 자꾸 반말을 하셔요?
고민정 의원이 개빡쳤습니다. 자꾸 반말과 째려보기로 토론이 아닌 싸움을 거는 태도에 제동을 걸었는데요. 함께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질의할 필요를 못 느끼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네, 진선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말씀 주십시오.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께 유감을 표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진선미 의원님께서 사과 요구할 때까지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 발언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과 요구할 수 있어요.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사과를 강요하지 말했냐면 옆에 계신 분들이 다 합세해서 사과를 강요한 겁니다. 발언하시는 분은 국회에서 그 피감기관에 있는 분이 실착을 하거나 문제가 있을 때 강하게 사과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저도 많이 봤고, 그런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같이 이런 고함을 큰 소리를 내시면서 사과를 강요한 그 장면에서 제가 사과를 강요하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 행동이 바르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그런 모습들은 민주당 의원들께서 안 보여주시기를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의사진행 발언. 네, 고민정 의원님이 신청하셨습니다. 네.
어, 정성국 의원님께서 너무 저희 의원들을 가르치려 하시는 것 같아서 상당히 조금 불쾌합니다. 어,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위원장님께서 어, 이것은 이렇게 하고 저것은 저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위원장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받아들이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말, 예, 예. 네, 네. 네.
어, 하지만 어, 이 의원들이 어떠한 말을 하든 지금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뭐만 하면 왜 이렇게 째려보셔요? 그리고 <laughs> 그렇죠. 이렇게 웃으시면 되시잖아요. 그리고 왜 자꾸 반말을 하셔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러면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해야 저희가 상임위가 이렇게 자유롭게 잘 굴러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음.
싸우자고 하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서 그렇게 받아들이지 마시라. 그리고 사과를 우리가 강요했다라고 그렇게 규정짓지도 말아주십시오.
네. 아, 이제 아니요, 이, 이, 아니요, 아니요, 참 죄송합니다. 이 문제가 이제 우리가 좀 늦은, 예, 다음번 지, 저 상, 상임위 때 말씀 주세요. 예, 예.
그거는 본인의 느낌이에요.
네. 하여튼 말씀 잘 마무리하시고요. 다음 질의 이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는 김용태 의원님. 지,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기, 우리, 기, 우리, 네, 아, 이제 그만, 그만하시죠. 네.
가르치지 말라고. 지금 반말하잖아 그래.
아니요, 이제 그만하시죠. 네. 자, 저 김용태 의원님, 김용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지금 반말했잖아요 지금도. 못하고 아니라고 반말했잖아요 지금.
김용태, 김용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뭐라 방금 그랬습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반말했잖아요 방금도.
질의해 주세요. 네.
네, 질의하겠습니다.
자, 질의해 주십시오.
예.
네.
질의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포천시 가평군, 네.
백삼십 반말했어요 지금 당신도 지금.
네.
자, 질의해 주십시오.
네, 질의하겠습니다.
웃기고 앉아있네 진짜. 아이고 제가 저 그쪽에서 그렇습니다.
예, 요거 김용태 의원님 질의 끝나고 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그 판단을 하세요.
자, 김용태 의원님.
네.
그쪽에서 합니다.
경기도,
자, 김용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경기도 포천시 가평군 김용태입니다.
네.
제가 그 최근에 교장 선생님, 전직 교장 선생님들이 저희 의원실 찾아와